미국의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명인 벤자민 프랭클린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이 세상에서 확실한 건 딱 두 개뿐이지. 죽음 그리고 세금. 세금 좋아하시는 분 없죠. 그런데 이 세금 중에서도 소득세는 뭐 돈을 벌었으니까 그 중에 일부를 기꺼이 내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소비세, 우리나라의 경우 부가가치세는 물건 가격에 포함된 거다라고 생각해버리면 되니까 그나마 좀 덜한데, 부동산 보유세라고 하는 거는 정말 이거 내기 싫죠. 이거 왜 내야 되는 거야? <laughs> 특히 살고 있는 집 달랑 한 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당신 집 있으니까 세금 내! 그러면 좀 깝깝하죠. <laughs> 그렇다 보니까 이 부동산 보유세에 대해서는 다른 세금들보다 뭐 미국이 많네, 한국이 적네, 이러쿵저러쿵 더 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 미국의 도시들은 도대체 부동산 보유세를 얼마나 내고 있을까요? 제가 간략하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난번에 제가 올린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의 세금 제도는 주마다 다 다르죠. 근데 이 50개 주 중에서 가장 특징적이고 또 가장 규모가 큰 곳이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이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와 텍사스를 가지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캘리포니아입니다. 이 캘리포니아는 부동산 보유세, 즉 property tax를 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법이 1978년 캘리포니아의 주민투표로 통과된 프로포지션 13이라는 주법입니다. 이 주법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부동산 보유세는 부동산을 취득할 당시에 fair market value, 즉 공정한 시가에 준해서 과세 표준을 정하는데 세율은 이 과세 표준의 1%를 넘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과세 표준은 매년 2% 이상 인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 두 번째, 매년 2% 이상 인상 금지 조항이 중요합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 집값이 오른 거는 집주인이 뭘 해서 오른 게 아니잖아요. 시장이 오른 거니까 그건 집주인이 책임질 일이 아니라는 거죠.
No.
집주인이 책임져야 될 부분은 집 살 때 지불한 금액만이고 이 과세 표준의 인상도 평균 물가 상승률인 2%만큼만 해야 된다는 거죠.
Yes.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존이라는 사람이 150만 불짜리 집을 샀다고 칩시다. 과세 표준은 그냥 150만 불이 되고 세율은 0.76%입니다. 그런데 샌프란시스코는 미국에서 가장 집값이 빠르게 오르는 지역이니까 이 존의 집값도 매년 10%씩 올랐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5년 뒤에 이 존의 집은 220만 불 정도 됩니다. 하지만 과세 표준은 집값 상승률 10%가 아니라 2%씩 오르는 거니까 160만 불 정도 되죠. 세금은 약 12,000불 정도 됩니다. 집값 220만 불에 세금이 12,000불이니까 실효세율은 0.54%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집값이 평균 물가 상승률 2%보다 더 많이 상승한다면 실효세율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더 떨어지겠죠.
Nice.
자, 이제 다른 동네인 텍사스로 가보겠습니다. 텍사스는 캘리포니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부동산 값이 오른 것도 오롯이 소유자의 책임이고 보유세도 거기에 맞춰서 내야 된다는 거죠. 따라서 텍사스는 각 카운티별로 부동산 가치 감정위원회가 매년 1월 1일에 100% fair market value, 즉 공정시장가에 준해서 과세 표준을 업데이트합니다. 그냥 시가대로 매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율은 카운티별로 제각각인데 낮은 곳은 1.5%부터 높은 곳은 2%를 넘는 곳도
Yes.
No.
있지만 평균적으로 1.68% 정도 됩니다. 그렇게 정해진 세금은 1월 31일까지 1년치를 한꺼번에 내야 됩니다. 참고로 캘리포니아는 11월과 4월에 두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내죠. 그럼 텍사스는 왜 이러는 걸까요? 텍사스는 주헌법 8조 24항에 의해서 소득세를 걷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텍사스는 오른 집값을 소득세 대신에 높은 보유세로 거두어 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에 살던 스미스라는 사람이 집값이 비싼 캘리포니아를 떠나서 집값이 상대적으로 싼 텍사스의 오스틴으로 이사를 가서 50만 불을 주고 집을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50만 불짜리 집이니까 과세 표준도 50만 불이 되고 텍사스는 세율이 1.68% 정도 되니까 세금이 8,400불입니다. 뭐 세율은 높아도 집값이 싸니까 세금도 싸죠.
Yes.
그런데 오스틴도 부동산 시장이 샌프란시스코만큼 핫하기 때문에 위에 캘리포니아의 존처럼 매년 집값이 10%씩 오른다고 가정하면 그럼 5년 뒤에 이 스미스의 집값은 73만 불 정도 되는데 텍사스는 매년 보유세 과세 표준을 시가에 준해서 업데이트하니까 이 스미스 집의 과세 표준도 73만 불이 돼서 세금이 12,000불이 되는 겁니다.
Yeah, baby.
자, 그러면 캘리포니아의 존의 집은 집값이 220만 불인데도 세금이 12,000불이고 오스틴의 스미스의 집값은 73만 불이니까 존 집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세금은 존의 집과 같은 12,000불입니다. 아, 스미스는 참 억울하겠죠.
What?
텍사스가 집값이 싸다고 해서 이사까지 왔는데 <laughs> 이게 웬 세금 날벼락입니까?
Oh no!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한 발짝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캘리포니아로 돌아와서 샌프란시스코의 존의 집 바로 옆에 앤이라는 사람이 이사를 와서 존과 똑같은 집을 존보다 5년 뒤에 샀다고 칩시다. 5년 뒤니까 당연히 집값은 220만 불이겠죠. 그럼 세금은 얼마인가요? 집값 220만 불에 대해서 0.76%를 적용해서 16,700불입니다. 아까 존이 얼마였죠? 12,000불이었죠. 같은 동네 똑같은 바로 옆집인데 존은 12,000불이고 앤은 16,700불입니다. 존과 앤의 차이가 뭡니까? 존은 5년 전에 샀고 앤은 5년 늦게 샀다는 거죠. 자, 존과 스미스, 앤의 경우를 보시니 어떻습니까? 미국 사람들 부동산 보유세를 많이 내고 있습니까? 적게 내고 있습니까? 우리나라하고 비교하면 또 어떻습니까? 많습니까? 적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주에 따라 다르고 동네마다 다르고 심지어 집집마다 다르다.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이게 정답이겠네요. 근데 또 이 세금 제도는 어떻습니까? 캘리포니아가 좋은 건지 텍사스가 맞게 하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out my name. They telling me to head your way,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